저쪽 방향으로 가면은 김천혁신도시, 김천 시내로 가는 방향입니다. 반대쪽에는 성주읍 대구로 나가는 방향이고요. 자, 본 땅으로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도로 포장을 했습니다. 삼 미터에서 삼 미터 오십 정도 폭 돼 보입니다. 대형차는 충분하게 들어올 수 있고요. 자, 우리 땅은 지금 두 다랭이로 되어져 있는데요. 요 하단부부터 해가지고 해가지고 우리 땅입니다. 저쪽에 밑에 다랭이에 십 톤짜리 물통이 하나 설치되어져 있네요. 자, 본 땅으로 들어왔습니다. 본 땅 주위로 왕벚나무가 식재되어져 있습니다. 이거는 농막 같